안녕하십니까. 국립중앙과학관에서 소개하는 최신 과학 소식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삼월의 소식으로 차세대 중형위성 일 호 발사 성공, 퍼서비어런스를 비롯한 화성탐사 소식, 동물의 사회적 거리두기, 심해탐사 소프트 로봇에 대해 소개해드립니다. 첫 번째 뉴스입니다. 국내 연구진이 독자 개발한 위성 플랫폼을 이용한 차세대 중형위성 일 호가 이십이일 오후에 카자흐스탄 바이코누르에서 러시아 소유즈 이 점 일 에이 발사체를 이용하여 성공적으로 발사되었습니다.
And we have and we have the liftoff uh, of this beautiful rocket on its uh, flight into orbit. And uh, so now we will be watching.
발사 백이 분 뒤 스발바르 지상국과 이십이일 밤 국내 지상국과 교신에 성공했습니다. 차세대 중형위성 일 호는 정밀 지상관측용 카메라가 탑재된 국토위성으로 흑백 영 점 오 미터급, 컬러 이 미터급의 해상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 이천십오 년부터 개발을 시작한 표준형 플랫폼을 이용하여 다양한 탑재체와 결합이 가능하고 개발기간 및 예산을 절감하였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렇게 확보한 플랫폼을 바탕으로 중형위성 이 기 독자 개발을 목표로 하고 있으며 이번 일 호 발사에 이어 내년 초 이 호를 발사할 예정입니다. 차세대 중형위성 일 호는 앞으로 고도 사백구십칠 점 팔 킬로미터의 태양 동규 궤도를 돌며 육 개월간 초기 운영 과정을 거친 뒤 시월부터 정밀 지상 관측 영상 등을 제공할 예정입니다. 두 번째 뉴스입니다. 작년 칠월에 발사된 세 개의 화성 탐사선이 있습니다. 아랍에미레이트 엠비알에스씨의 아말, 중국 씨엔에스에이의 텐원 일 호, 미국 NASA의 퍼서비어런스가 그들입니다. 이천이십 년 칠월은 지구와 화성이 가까워지며 공전궤도를 이용해 에너지 소모를 줄일 수 있어 항해 시간과 비용이 적게 드는 모두에게 적절한 발사 시간대였습니다. 이들은 칠 개월간의 우주항해 후 이천이십일 년 일월 화성 궤도에 성공적으로 진입하였습니다. 아말은 가장 먼저 화성 궤도에 진입했습니다. 약 이 년간 화성을 오십오 시간마다 공전하며 화성 대기를 측정하고 완벽한 일기도를 작성하는 임무를 가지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궤도에 진입한 티엔원 일 호는 화성을 공전하며 지형 및 자기장 등을 조사하고 다가오는 올해 오, 유월 화성 표면에 착륙하여 추가 임무를 수행할 예정입니다. 퍼서비어런스는 가장 마지막에 궤도에 진입한 탐사선이며 유월 십팔일 가장 먼저 화성 표면에 착륙하고 최초로 화성의 소리를 녹음했습니다. 이 주간 장비 테스트 후 삼월 사일 첫 시험 주행에서 육 점 오 미터를 성공적으로 이동하였습니다. 앞으로 이 년간 화성의 토양과 암석을 채집, 생명체의 흔적을 찾는 임무를 수행하게 됩니다.
퍼서비어런스의 또 하나의 특징은 소형 헬리콥터인 인제뉴어티가 함께한다는 점입니다. 지구의 백분의 일의 대기를 가진 화성에서 사월 인제뉴어티의 비행 테스트 성공 여부에 따라 앞으로 지형의 한계를 극복한 공중에서의 화성 탐사 역시 가능해질 전망입니다. 화성은 지구보다 생명이 존재하기 열악한 환경이지만 약간의 산소뿐 아니라 물이 있을 가능성도 존재하므로 많은 사람들에게 지구의 대안행성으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이론 물리학자 스티븐 호킹 박사, 테슬라와 스페이스X의 씨이오인 일론 머스크도 화성에 식민지를 건설하는 것을 지지했으며 NASA도 공식 발표에서 이천삼십 년 화성 유인 탐사 계획을 밝힌 바 있습니다. 이번 화성 탐사선 성공과 함께 꿈만 같았던 인류 화성 이주가 현실이 될 날을 기대해봅니다. 세 번째 뉴스로는 동물의 사회적 거리두기에 대한 내용을 전해드립니다. 인간의 고유 행동이라고 생각된 사회적 거리두기를 많은 종류의 동물들이 본능적으로 하고 있음이 연구에서 밝혀졌습니다. 미국과 영국 국제공동연구진은 삼월 오일 사이언스지에 개미, 새우, 꿀벌 등이 포함된 여섯 종의 동물이 집단 감염을 막기 위해 더 큰 위험에 빠질 수 있음에도 스스로 타 개체를 피하거나 집단에서 스스로를 배제시킨다는 사실을 알아냈다고 밝혔습니다. 이의 대표적인 동물로 개미와 흰개미가 있습니다. 개미는 병원균에 노출된 경우 자신이 감염되지 않은 상태에서도 다른 개체에게 경고 신호를 보냅니다. 또한 곰팡이균에 감염된 개미들은 균에 노출 후 스스로를 둥지에서 완전히 격리시킵니다. 흰개미의 일종은 진균 포자를 만났을 때 몸을 떨어 둥지 안의 짝이 피할 수 있도록 하거나 반대로 집단 털고르기를 유도하여 감염원을 제거하게 합니다. 전염병 증상이 나타날 것에 대응해 직접 행동을 변화시키는 능동적 자가격리를 수행하는 것입니다. 카리브해 대하라는 새우 역시 집단에서 병에 관련된 신호를 받습니다. 감염된 개체가 발생한 서식굴에서 건강한 개체는 서식굴을 떠납니다. 집단의 보호를 떠나면 포식자에게 노출되어 위험이 증가하지만 치명적인 바이러스에 감염되는 것보다 유리하기 때문입니다. 꿀벌은 감염에 더욱 강경하게 대응합니다. 감염된 꿀벌은 건강한 꿀벌들에 의해 강제로 고립되고 때로는 벌집 밖으로 끌려납니다. 연구팀은 동물 관찰의 결과 자가격리, 회피, 배제와 사회적 거리두기는 전염 확산에 큰 영향을 미치며 병원균 변이를 막기 위해 감염 확산 초기에 빠르게 대응하는 것이 중요하고 유행기간이 길어질 경우 사회적 거리두기는 생명을 구하기 위한 중요한 수단이 된다고 결론지었습니다. 이번 달의 마지막 뉴스는 해저 탐사용 소프트 로봇 개발에 관한 소식입니다. 물고기와 비슷하게 생긴 로봇이 물속에서 천천히 파닥이며 움직입니다. 이것은 수심 팔천 미터인 마리아나 해구에서 서식하는 심해어류 마리아나 꼼치를 모방한 심해 탐사용 로봇이 수심 일만 구백 미터인 챌린저 해연에서 움직이는 장면입니다.
물에서는 십 미터 깊이마다 수압이 일 기압씩 증가합니다. 챌린저 해연의 수압은 무려 해수면 수압의 천 배인 일억 삼만 파스칼입니다. 이는 코끼리의 무게를 엄지손가락 위에 올렸을 때와 비슷한 압력으로 육중한 금속 보호구 없이도 초심해대 수압을 견디는 장치의 개발은 심해 탐사의 난제였습니다. 그러나 중국 저장대 로봇공학자 리거루이 박사의 연구팀이 생체 모방을 이용한 소프트로봇 개발로 문제의 돌파구를 찾았습니다. 자연에서 생물이 진화를 통해 문제를 해결한 방식을 연구하고 이용하는 것을 생체 모방이라고 합니다. 연구팀은 마리아나 꼼치의 머리뼈에 있는 많은 구멍이 머리에 가해지는 압력을 분산시키는 것을 활용했습니다. 로봇의 작동에 필요한 부품은 각각 떨어뜨려 배치하고 부드러운 실리콘으로 감싸 압력을 버티도록 했습니다. 또한 꼼치의 지느러미처럼 생긴 두 개의 지느러미를 달았습니다. 이 지느러미는 리튬 배터리의 소량의 전기만으로 수축과 팽창을 반복하는 인공 근육에 연결되어 물속에서 로봇이 헤엄치게 합니다. 이 로봇은 실험실 수조, 칠십 미터 수심의 호수, 삼천이백 미터 수심의 남중국해 유영 실험을 성공적으로 마치고 챌린저 해연에서 약 사십오 분 동안 고정된 상태에서 지느러미를 작동시켰습니다. 싱가포르 국립대학 로봇공학자 체칠리아 라스키는 이번 심해 로봇 개발에 대해 네이처에 실린 논평에서 아직 실제 적용을 위한 최적화가 필요하지만 기본적으로 앞으로의 심해 연구의 다양한 분야에 도움이 될 수 있을 것이라 평가했습니다. 이달의 과학 소식을 마칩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